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다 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 앞, 이전에 바로 앞 장의 말씀과는 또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이사야에는 오늘 본문과 같은 이 종의 노래라고 불리는 곳이 네 군데가 등장을 합니다. 앞에 한번 등장했고 오늘 이 사십구 장이 또 두 번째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 종의 노래라는 부분이 이제 이렇게 네 군데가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또 한 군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 오십삼 장에도 그 부분이 등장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두 번째 등장하는 종의 노래인데 그, 어, 종이 직접 부르는, 그러니까 종의 입장에서 부르는 그런 방식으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그 다음 삼 절에 내 영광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아, 이 종이라는 부분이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하신 종이라는 부분이, 아, 이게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는 말씀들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다라는 부분도 미리 태어나시기 전에 이름을 주시고, 어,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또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는 것은 내 입에서 양날선 검 같은 말씀이 나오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요한복음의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그 기도 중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나타내신다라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히 내 힘을 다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아무런 영광도 입은 게 없고, 그 맨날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셨던 백성과 제자들은 배신하였고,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서 아주 허무하게 죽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죽음을 당했습니다마는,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도다. 그렇게 사람들이 다 배신했지만 실제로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인들을 구원하신 그런 죽음이었고 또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다 깨뜨린 그런 죽음이었던 것이죠. 그저 허무하게 그냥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나님의 판단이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에 보면 어, 맨 끝에 내가 여호와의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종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아주 비천하게 그렇게 죽으셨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존귀한 자요, 하나님이 그분을 도와서 이제 육 절에 보면 이방의 빛을 삼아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할 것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어, 이 오 절 끝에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개역 성경에 보면 나는 여호와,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제가 한때 암송을 했었는데, 그 제가 고삼 때, 고삼 때 사실 좀 상향 지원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선친께서 학교에 계실 때, 야, 딴 데 쓰지 마라. 이 학교 오면 등록금이 공짜다. 단지 그 이유 하나로 그 학교를 지망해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원서를 써놓고, 그리고 시험 바로 전날, 십이월 십사일이 그때 이제 학력고사 날이었는데, 바로 전날 저녁에 제 방에 들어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 성적으로는 안 될까 알면서 왜 이러세요 나한테 하면서 기도를 하다가 마치 히스기야처럼 벽에, 벽을 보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기도를 했지요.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뭐 붙여달라 이런 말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이라는 그 숫자가 딱 떠오른 겁니다. 뭐 그게 뭐 제가 열심히 성경을 많이 읽을 때도 아닙니다. 한 번 통독을 했을 때인데, 근데 이제 한 번 통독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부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거기는 그야말로 비몽사몽간에 우르르 지나갔던 부분이라서 잘 생각도 안 나는데 제가 뭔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을 기억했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이라는 그 숫자가 떠올라서 부랴부랴 또 찾아봤죠. 찾아봤더니 이렇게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그때 개역 성경이었으니까요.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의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 구절이 눈에 빡 들어오는 겁니다. 뭐 앞뒤 전후 맥락, 종의 노래 이런 거 전혀 모를 때, 아, 이게 바로 내 기도의 응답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기도를 이어갔는데 막 눈물이 터지면서 회개가 됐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을 안 했던 죄, 띵까뽕 막 야곱이 하나님을 데리고 하나님 내가 건강히 돌아오면 여기서 십일조 바치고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어쩌고 저쩌고 사기쳤던 그것들이 막 떠오르면서 내가 하나님께 사기를 쳤구나 하고 그때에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들 네 가지를 생각났던 대로 회개를 하고 그 다음날 이제 입시를 했지요. 그리고 면접 장소에 가서 교수님들이 면접을 보는데 그 이제 저한테 뭐 할 말 있느냐 하니까 제가 어제 기도를 하는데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에 나의 하나님의 나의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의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 말씀을 내가 읽고 깊이 생각을 하게 됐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면접까지 끝나고 딱 나오는데 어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존귀한 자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 생각이 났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제 개인적인 사연이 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제 어, 그때 합격 소식을 들었고 그러고 나서 제가 집에 와서 다시 또 이사야 사십구 장을 읽어보는데 나의 힘이 되셨도다까지는 아주 좋은데 왜냐하면 제가 이익을 보는 거니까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자, 존귀하게 그냥 존귀하게 높이고 끝이 아니라 존귀하게 만들어가지고 이방의 빛을 삼아서 땅끝까지 일 좀 해야 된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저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굉장히 낮은 종으로 오셨고 정말 헛되이 수고했다 할 정도로 손에 잡히는 것 없이 그렇게 가셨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아주 귀한 씨앗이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계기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영화롭게 만드시고 하는 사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그런 개인적인 말씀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처럼 존귀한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름 조금 조금씩 신경을 쓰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대학 사 학년 때는 또 뭐랄까, 대학 사 학년 때는 이 사십구 장의 전체의 말씀, 그걸 암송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만나던 여자친구에게 그랬죠. 우리 이사야 사십구 장을 암송을 하고 데이트를 하자. 그래서 매달 며칠 어디에서 만나는데 딱 만나자마자 우리 섬들아 내게 들으라부터 쫙 해가지고 이사야 사십구 장을 암송을 하자. 그래서 더듬거렸다 그럼 그대로 돌아서 집에 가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열심히 암송을 했지요. 그래서 막 암송을 했습니다. 사십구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쫙 암송을 해가지고 그날 아침에 탁 가지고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섬들아 나를 들으라. 개역 성경에서는 먼 곳 백성들아 이렇게 우리말로 안 되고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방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뭐 이렇게 쫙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다 많이 까먹었지만 하여튼 그래가지고 둘이서 쫙 암송을 했는데 위태로운 부분이 한두 군데 있었지만 어쨌든 암송을 성공을 하고 그날 데이트를 하고 이랬던 기억도 납니다. 어쨌든 이사야 사십구 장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나타낸 부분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 존귀하게 보시고 또 우리를 이방의 빛을 삼으신 것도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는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고 살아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사야 사십구 장을 읽을 때마다 좀 그때의 생각이 나면서 그때의 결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시 새롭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제가 아, 이번 주일날 우리 이제 그 류은태 집사님의 손자인 현우가 군대에 간다고 인사하러 이렇게 교회에 들렀던 것을 보면서, 야, 이 가족이 우리 비록 내리교회 등록 성도는 아니지만 가족으로서 이렇게 오랫동안 시마다 때마다 인사하고 교제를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또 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인사를 하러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이런 교제가 활발하고 우리가 또 나라를 지키러 군대 가 있는 현우를 위해서도 끊임없이 또 기도를 해, 해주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예전에 우리 김철이 군대 갔을 때 훈련소 사진도 뽑아가지고 보면서 또 기도를 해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젊은 이 다음 세대 그 아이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우리가 관심 가는 대로 기도하고 그들을 건강과 그리고 그들의 믿음으로 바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런 것들도 필요할 것이고, 또 우리 박경아 집사님 어제 수술을 하고 지금 이제 회복 중에 있을 텐데 어, 좋은 회복과 건강을 위해서도 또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영적인 교제가 나누어지고 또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믿음의 말들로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밖으로는 전도하고 봉사하고 구제하면서 이방의 빛이 되기 위해서 애를 쓸 때에 내 마음은 힘들지요. 그래서 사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헛되이 수고하고 내가 무익히 내 힘을 다하였다 싶은 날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성도들의 판단은 여호와께 있고 성도들의 보응은 나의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식을 물 위에 던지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대로 모든 수고를 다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가운데에 이렇게 종의 노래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존귀한 자임을 믿습니다. 또한 이방의 빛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사명도 있음을 믿습니다. 이 사명을 생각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